안녕하세요, 어르신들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이번 시간은 전신 근력 강화 운동 시간입니다. 절대 무리하게 따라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다리를 어깨 넓이로 점프하는 동시에 양팔을 들어 올립니다. 다리는 모음과 동시에 최초의 차렷 자세로 돌아옵니다. 이 동작을 열 번 반복합니다. 다리를 넓게 벌리고 팔을 넓게 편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굽혔다 펴니다. 이 동작을 열 번 반복합니다. 다리를 넓게 벌린 자세에서 체중을 이동하여 한쪽 무릎을 굽힘과 동시에 반대쪽 발을 위로 쭉 뻗어줍니다. 이어서 반대편도 똑같이 무릎을 구부리고 반대쪽 발을 쭉 뻗어줍니다. 이 동작을 열 번 반복합니다. 머리 뒤로 깍지를 낀 상태에서 한쪽 팔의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이 서로 가까워지도록 합니다. 이때 최대한 무릎도 들어올리고 팔도 최대한 내려준다는 생각으로 동작을 실행해 줍니다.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반대쪽도 똑같이 실행해 줍니다. 이 동작을 열 번 반복합니다.
상체를 숙여 양손을 바닥에 짚고 한 발씩 다리를 쭉 뻗어줍니다. 그리고 거꾸로 한 발씩 다리를 굽혀 원래대로 돌아옵니다. 이때 어깨와 발끝이 일직선이 되도록 하고 허리가 지나치게 아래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합니다. 팔꿈치를 굽혀 엎드려 뻗친 상태에서 몸을 어깨부터 발목까지 일직선이 되게 합니다. 이 자세로 십 초간 유지해주세요. 십 초가 수월하다 여겨지시는 분은 이십, 삼십 초 더 버티셔도 됩니다. 엎드려 뻗친 자세에서 가슴을 향하여 양 다리를 교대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동작을 열 번 반복합니다. 네발기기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펴서 들어올렸다 내리기를 열 번 반복합니다. 반대다리도 똑같이 올렸다 내렸다를 열 번 반복합니다.